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수도권 명품 계곡으로 잘 알려진 가평 용추계곡을 탐방하고 시원하고 멋진 계곡 풍광과 함께 네 곳의 무료 주차장과 수세식 화장실 위치, 그리고 계곡 여러 곳의 물놀이 포인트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숑! 우와, 여기 계곡 정말 시원한데요. 물소리가 쿠궁쿵쿵 천상의 하모니입니다. 오늘은 가평 용추계곡 탐방을 왔는데요. 소문대로 깨끗하게 단장된 계곡 모습에 기분도 너무 좋아요. 오늘 일정은 궁금해하시는 주차장과 화장실, 그리고 물놀이 포인트를 계곡을 올라가면서 위치 지도와 함께 설명을 드릴 텐데요. 팝업 지도에 표기된 라라 로고는 물놀이 포인트이고 붉은색 화살표가 무료 주차장과 화장실 위치입니다. 여기 계곡이 시작되는 지점에 연인산 도립공원 안내소가 있는데요. 잠시 들러보겠습니다. 무더위가 지나면 여기 생태숲 탐방길도 아주 좋다고 하는데 공원에 넓고 깔끔한 무료 주차장과 깨끗한 화장실이 있답니다. 수도권인데 강원도의 깊은 산속으로 들어온 듯 길 양쪽으로 울창한 숲길이 이어지고 시원한 물소리가 들려옵니다. 계곡을 오르다 보면 제일 먼저 펜션과 식당가를 만나는데요. 경기 가평군 가평읍 용추로 삼백구십칠. 이곳의 노견 대부분은 사유지 상가 주차장이지만 상가가 끝나는 노견에 작은 주차 공간이 있어서 계곡에서 물놀이가 가능하고 돗자리 깔고 피크닉하기도 좋답니다. 지금 언덕 위의 주차장이 무료 공용 주차장인데요. 경기 가평군 가평읍 승안리 산 팔십칠 다시 일. 주차하고 길을 건너면 시원한 계곡 물놀이가 가능해서 주차하시는 분들이 많고 주차장 안쪽에 간이 화장실이 있답니다. 계곡을 오르다 보면 데크로 된 쉼터가 있는데 대부분 주차 금지 구역이어서 도보로 트레킹하다가 쉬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 로터리가 가평에서 용추계곡까지 올라오는 버스 종점이고 다양한 휴게시설이 설치되어 있어서 버스 정류장 뒤편 계곡과 상류 쪽 다리 양쪽이 용추계곡 물놀이 핫풀인데요. 성수기에는 안전요원이 있고 구명조끼도 무료 대여해 준답니다.
경기 가평군 가평읍 용추로 사백팔십육. 이곳 다리 건너 오른쪽 주차장이 수세식 화장실도 있고 주차장을 빙 돌아가는 계곡에서 물놀이가 가능해 제일 인기가 좋답니다. 상류 쪽 다리 아래는 화장실은 없는데 모정 건너편 노견에 십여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해서 물놀이로 바글바글하네요. 이곳이 용추계곡 마지막 주차장이고 더 이상 계곡 임도를 따라서 차량 통행은 불가합니다. 가평군 가평읍 용추로 오백칠십오. 깨끗한 수세식 화장실도 있고 다 좋은데 노견에 일곱 대 주차만 가능해서 주말이나 시즌에는 주차가 정말 어려울 거예요. 부부는 둥지 쉼터까지 산책을 하기로 하고 계곡을 오릅니다. 아하, 여기군요. 용추 삼곡 타경내를 알려주는 표지판이 보이네요. 우리나라 삼천리강산 멋진 곳에는 항상 의미 있는 전설이 있지요. 여기도 단군이 세상을 처음 열었을 때 얽힌 사연이 이 계곡에 있나 봐요. 이렇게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곳곳에 있어요. 와, 계곡이 정말 멋집니다. 조금 걸어 올라왔는데 계곡의 선녀탕이 즐비하네요. 천혜의 비경입니다. 연인산 도립공원 탐방 안내소에 도착했는데 헉, 차량 관리 요원까지 근무 중이고 안내판을 보다가 무심코 둘러보는데 여기부터는 물놀이도 금지입니다. 에구에구 뭐야, 막 느낌 좋아지는데 물놀이를 못한다니 아쉽네요.
오늘 하루 종일 물소리가 감동을 주네. 너무 좋다.
그러네. 야, 저 하늘에 구름 좀 봐.
어, 어.
진짜. 아.
여기는 용추 구곡이래, 오빠.
구곡?
구곡, 어.
지금 사곡이야?
사곡 가고 있어, 삼곡에서 사곡. 우와.
<laughs> 야.
우와. 여기로 내려간다.
어.
자기야, 여기 내려간다.
어. 여기가 고슬탄이다.
어.
어, 북소리처럼 우렁차대. 용추 계곡. 호호, 이야.
야.
멋지네.
용추계곡은 칼봉산에서 발원하여 옥녀봉을 감싸듯이 흐르는 계곡인데요. 계곡이 길이가 무려 이십사 킬로미터이고 오늘 지나온 타경내 고슬탄을 비롯한 아홉 곳의 절경을 옥계구곡 또는 용추구곡이라고도 한답니다. 그리고 용추계곡은 이천이십 년 계곡 정비를 완료한 후 원시적인 자연의 모습을 간직한 수도권 계곡의 으뜸으로 손꼽는답니다. 둥지 쉼터까지는 거리도 짧고 계곡 임도가 잘 되어 있어서 걷기에는 그만입니다. 가다 쉬다 계곡을 욕심껏 영상에 담다가 일순간 다 내려놓고 청량한 계곡 물소리에 푹 빠져버렸어요. 남편은 계곡 가까이에 들어가 진지하게 에이에스엠알을 담고 있어요. 둥지 쉼터 앞 계곡을 건너는 다리 위 계곡 물소리가 우렁차네요. 커다란 폭포 같은 소리를 냅니다. 여기 예쁜 공원이 있는데 오이에 둥지 쉼터라네요. 라라네 둥지는 아니고 용추계곡 둥지랍니다. 트레킹하면서 잠시 쉬어간다면 완벽한 곳인데요. 계곡 상류 쪽으로 길게 형성된 공원에 정자와 데크, 잔디밭이 잘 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 피크닉도 가능해 보입니다. 우와, 이 물소리 들리시지요? 저절로 계곡에 끌려 들어갑니다. 물놀이는 못하지만 발 담그기 정도는 문제없겠지요. 아쉬워서 일사대 용추계곡 오곡 쪽으로 조금 더 올라갔는데 마지막 화장실이 있고 깔끔한 쉼터가 나오네요. 여기까지 용추계곡 탐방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